김홍집의 모습입니다. 1842년 경상도 경주에서 명문가의 자손으로 태어나 과거에 합격하고 관료의 길을 걸었던 김홍집은 1896년 아관 파천에 이은 군중, 특히 고종이 직접 동원했던 보부상들의 손에 의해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김홍집은 우리나라 역사의 마지막 영의정이었고 또한 첫 내각 총리 대신이었습니다. 강화도 조약 이후 제2차 수신사로 일본에 파견되어 한 달간 김홍집은 도쿄에 머물면서 일본의 발전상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개화 정책을 주장하기도 했고, 당시 청나라의 황준헌이 썼던 조선 책략을 가져와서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격변기 속에서 네 번이나 자신을 중심으로 한 내각을 구성했지만 김홍집의 최후는 비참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온건 개화파였으며 갑오개혁을 직접 추진했고 또 시종일관 국가적 자존심을 버리지 않았던 김홍집을 시작으로 우리는 갑오개혁의 모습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청일전쟁에서 진 청나라가 물러나면서 새로운 세력으로 등장하는 러시아와 우리나라의 관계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일입니다. 동학농민혁명 그리고 청일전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때부터 역사는 우리만이 아니라 이웃 나라들과 함께 돌아가기 시작하는데요. 이 편에서는 갑오개혁 그리고 러시아의 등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편과 다음 편에서는 김홍집이라는 이름이 아주 자주 나올 것 같습니다. 실상 김홍집은 그 이전부터도 언제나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부터 모든 일들의 중심에 그 이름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갑오개혁을 우리는 예전에 갑오경장이라는 이름으로 학교에서 배웠습니다. 원래 경장이라고 하는 말은 중국 사서인 한서에 나오는 해현경장이라는 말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거문고를 오래 연주하면 줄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 소리를 못 내기 때문에 해현, 그 줄을 이렇게 다시 풀어서 경장, 다시 당긴다는 그런 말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개혁운동이었던 갑오개혁을 갑오경장이라는 이름으로 붙였다라는 것은 바로 그 개혁이 기본적으로 어떤 방향을 가지고 있었는가를 말해줍니다. 완전히 모든 것을 뒤엎어버리는 혁명이 아니고 원래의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대신 문제가 있는 것들은 좀 고쳐서 쓴다는 그런 얘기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갑오개혁이 시작된 시점이 1894년 7월 초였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이 완전히 끝난 것이 그해 1894년 12월이었고, 청일전쟁은 바로 요때 1894년 7월에 시작해서 끝난 것은 다음 해인 1895년 4월이었습니다. 돌려 말한다면 갑오개혁 또한 분명히 이러한 소용돌이 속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우리는 오랜만에 흥선대원군의 이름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갑오개혁이 발생한 이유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청일전쟁의 전투행위가 일어난 것은 1894년 8월 1일의 일입니다. 그런데 이미 그 한 달 전인 7월 1일 당시 조선에 와 있던 일본 공사 오토리 게이스케는 조선에 대해서 내정개혁안 5개 조를 제시하면서 이를 시행하라라고 요구했습니다. 오토리 게이스케는 원래 일본의 서양 군사학자이면서 동시에 군인이었습니다. 1889년부터 청나라에 주재하는 특명전권공사를 지냈고 1893년 7월에는 조선공사도 겸임하게 된 사람입니다. 오토리 게이스케가 이 무렵 세 차례에 걸쳐서 민영익의 별장이었던 노인정에서 회의를 열어서 이러한 내정개혁안을 제시한 것이었는데, 당시 조선은 동학농민혁명 때문에 정신이 없던 상황이었고요. 또 민영익 또한 국가의 주권에 대한 확고한 원칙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를 거부했습니다. 조선이 이를 거부하자 일본은 군사력으로 전투를 약간 벌인 다음에 경복궁을 점령했고 서울 내의 조선군 병영들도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조선군의 무기와 그리고 탄약을 모아서 다 빼앗아 버리고 수도 서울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는 흥선대원군을 다시 불러들여서 내부 쿠데타의 모습을 갖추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곧 청일전쟁이 발발합니다. 7월 27일 조선조정은 군국기무처를 설치하고 총재관으로 김홍집이 임명되었습니다. 그리고 각종 개혁안건 약 200여 개가 별다른 논의도 없이 통과됩니다. 군국기무처는 흥선대원군을 앞에 내세웠지만 실제로 흥선대원군은 전혀 실권도 없고 또 왕인 고종 또한 전혀 힘을 쓸 수 없었던 그런 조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시작된 것이 바로 제1차 갑오개혁입니다. 이 개혁은 100% 군국기무처의 이름으로 시행되었고, 군국기무처의 총재관이 김홍집이었으므로 이 당시 개혁을 추진했던 내각을 우리는 1차 김홍집 내각이라고 부릅니다. 내용을 조금만 살펴보죠. 먼저 궁내부의 설치라고 하는 것이 보입니다. 즉 왕실을 전담하는 기관을 만드는 것인데, 왕실과 국가를 구분했다는 점은 상당히 근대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왕실의 힘이 약해진 측면도 있고요. 또한 의정부를 바꾸어서 의정부에는 총리 대신 한 사람만 두는 체제로 변화하면서 전통적인 6조 체제를 8아문 체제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우리나라는 이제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라는 직책이 없어졌고, 또 6조의 판서라는 직책도 이때 없어졌던 것입니다. 사회개혁의 전반적인 내용을 본다면 문벌의 폐지, 연좌제 폐지, 조혼금지, 그 다음에 과부 재가 허용 등 상당히 근대적인 내용이 많이 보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신분제의 철폐입니다. 이미 그 몇 년 전인 1886년에 노비 세습제가 폐지됐습니다. 하지만 산업공상으로 대표되던 전통적인 신분 질서가 공식적으로 없어진 것은 이때가 처음입니다. 경제적으로는 그 조세의 금납제, 즉 세금을 현물이 아니라 돈으로 내는 제도가 시행되었는데요. 주목할 점은 세금을 외국 화폐로도 낼 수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일본 화폐가 시중에 공공연하게 유통되기 시작했고 조선의 화폐는 가치를 잃어갔습니다. 또한 도량형을 통일하고 은본위제를 도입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당시 조선의 재정은 이를 감당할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또 과거 제도를 이제 폐지한 일이 있는데요. 수천 년간 이어온 관리 등용 제도를 변화시킨 것이고 또 근대적인 경찰 제도를 처음으로 실시하게 되는 등 몇 가지 문제는 보이지만 여기까지는 상당히 자주적이면서도 근대적인 개혁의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일본이 청일 전쟁에서 사실상 승리한다라는 것이 명백해지면서 일본의 간섭은 훨씬 노골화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일본 공사는 이노우에 가오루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이노우에는 20개의 조항을 내세웠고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어진 흥선대원군도 실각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동학 농민군이 우금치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이제 몰락이 기정사실화되면서 조선 또한 일본의 말을 듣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갑신정변으로 일본에 망명하고 있던 박영효를 다시 불러들였고, 그래서 김홍집과 박영효의 연립내각이 구성됩니다.
이들은 가장 먼저 홍범 14조라고 하는 것을 발표했는데 내용을 대충 보시겠습니다. 청나라에 의존하는 생각을 끊어버리고 자주 독립의 기초를 세운다든지 왕실 전범을 작성하여 대통의 계승과 종실, 척신의 구별을 밝힌다. 이렇게 해서 쭉 1조부터 제14조까지 나가는데 내용상으로는 앞에서 이미 설명드린 1차 개혁의 내용과 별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글만 봤을 때는 근대적이면서도 국가 발전에 도움이 되는 방향이 상당히 많이 제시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 개혁이 진행되었죠. 그래서 그 내용을 한두 가지만 본다면 이제 의정부라고 하던 것을 내각이란 이름으로 고치고 또 8개의 아문으로 만들었다. 즉 6조를 8개의 아문으로 만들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다시 줄여서 7개로 바꿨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재판소 설치입니다. 물론 이 당시 재판소는 현재와 같이 삼권 분립에 의거한 독립적인 사법 권력이 아니고 법부 아문의 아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반 행정관이 아니라 전문적인 법관 제도에 의한 재판소가 설치되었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어느 정도 의미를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한성사범학교를 설치했습니다. 이 학교는 나중에 한일합방 이후에 경성고등보통학교, 경성고보의 사범과 그리고 교원 속성과로 개편됩니다. 그리고 외국어 학교도 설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갑오개혁은 추진하고자 했던 내용으로 볼 때 근대 국가로 가는 교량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개혁은 외치는 구호보다 그 실행 그리고 그 이후의 전개가 더 중요하거든요. 중국의 경우에도 양무운동 또 변법 자강운동이 있었지만 결과는 실패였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갑오개혁 또한 그렇습니다. 좋은 내용이 많이 들어있었죠. 그런데 그러한 개혁을 왜 일본이 주장해야 했던가, 그 이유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당시 일본의 입장에서 가장 불안했던 것이 뭐였을까요? 조선이 다시 청나라 쪽으로 줄을 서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 일본 입장에서는 아마 가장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개혁을 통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관철해야 했던 것이죠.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재원 문제입니다. 어떤 일이라도 일을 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의 관료들을 모두 퇴장시키고 대신 신진 세력으로 정부를 세운다라고 가정을 할 경우에도 기존 관료들에게 최소한의 보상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갑오개혁의 내용을 보면 학교를 설치하고 법을 새로 만들고 또 지방관제를 제정하고 이 모든 것이 돈이 필요한 작업이었습니다. 특히 당시에 조선은 매관매직이 아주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체제를 엎어버리는 것은 긴 시간과 그리고 많은 자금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당시 조선은 이러한 개혁을 추진할 만한 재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했습니다. 그전 같으면 청나라와 일본으로부터 차관을 얻어오는 방법이 있었는데 이제 청나라가 청일전쟁에 패배하면서 떠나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을 곳은 일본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라고 해서 자신들에게 돌아오는 이득도 없이 돈을 막 빌려줄 수는 없었겠죠. 이렇게 해서 갑오개혁은 그다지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훨씬 더 큰 규모의 변화는 그 이후에 있었던 을미개혁으로부터 시작되었는데 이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반도를 둘러싼 열강의 세력 균형이 무너지고 또 그러면서 일본이 독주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 빈틈을 또 밀고 들어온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러시아였습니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갑오개혁이 있기 훨씬 전이었던 1856년부터 1860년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때 중국에서는 제2차 아편전쟁, 또 다른 이름으로 애로우호 사건이 일어났고 청나라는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에 철저히 패배하게 됩니다. 이 결과 맺어진 것이 베이징 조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약을 중재했던 러시아는 연해주를 할양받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1858년, 훨씬 전이죠. 아이훈 조약에서 아무르주를 획득하고 그 다음에 2년 후인 1860년 베이징 조약에 의해서 러시아와 연해주를 획득하게 되면서 러시아는 한반도와 육로를 통해 연결될 수 있게 됩니다. 이때부터 러시아의 상인들은 육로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함경도, 특히 경흥군으로 접근한 것입니다. 당시 조선 정부는 이런 통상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아직 개국 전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러시아의 통상 요구에 아무래도 부담을 느꼈기 때문에 러시아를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을 찾았고, 그때 프랑스 선교사가 대원군에게 접근해가지고 프랑스가 충분히 이를 견제할 수 있다라고 해서 천주교 세력에 접근을 하다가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서 병인 박해, 그 다음에 병인 양요로 이어졌다는 말씀은 이미 앞에서 드린 적이 있죠. 그런데 러시아가 조선에 관심을 가지니까 가장 신경을 쓴 것이 바로 영국입니다. The Great Game이라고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영국은 이에 따라서 거문도를 무력으로 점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실 러시아는 이 정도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다지 많이 알려지지 않은 사건입니다만은 1885년 10월에 러시아 함대는 제주도에 상륙해가지고 군사적인 위협을 가한 일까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제주도 말합니다. 제주도에 상륙했습니다. 러시아 함대가. 지금 이 사진은 그 당시에 이 내용, 즉 러시아가 제주도에 상륙했다라고 하는 것을 대서특필했던 일본 신문입니다. 그 이후에 청일전쟁이 일어났고, 또 청일전쟁에 의해서 일본은 거액의 배상금을 받으면서 요동반도 그리고 대만섬 등을 할양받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러시아가 나서서 프랑스 및 독일과 연합해서 3국 간섭을 벌였고, 이에 따라 일본은 요동반도를 돌려주게 된 겁니다. 물론 일본은 요동반도를 다시 돌려주는 대신에 아주 큰 돈을 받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가만히 보고 있던 조선으로서는 뭔가 다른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일본의 간섭이 너무 심해지고 있었고, 조선 또한 당연히 이에 대해서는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러시아가 상당히 강력한 나라 같았고, 그러니까 러시아에 접근하면 일본을 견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 조정 안에도 친러파가 이제 등장하게 되고, 러시아 또한 이제 아주 전문가를 파견해서 조선 조정, 특히 고종임금과 연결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러시아는 서서히 우리나라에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죠. 그리고 조선 내에서도 이제 러시아를 이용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했고, 이것이 곧 아간파천이라는 결과를 가져오고, 또 그것이 러일전쟁으로 가는 길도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하셨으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